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만들기는 25과 믿음부채 만들기를 할 거예요. 손유희로 말씀을 익히고 조물조물 만들기를 해요. 준비물은 25과 교재와 스티커, 풀, 아이스크림 막대 또는 나무젓가락이 필요해요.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입니다. 오늘의 손유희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 손 준비, 짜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말씀으로 쑥쑥쑥 어린이 교재를 찢어지지 않게 뜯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아이스크림 막대를 가운데 붙여줍니다. 아이스크림 막대가 떨어지지 않도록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운데를 풀칠해서 붙여주겠습니다. 양면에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군대와 싸워 이겼어요. 하나님께서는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도 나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믿음부채 만들기 완성!
부모님, 만나송이 수첩에 담긴 성경 이야기를 자녀에게 들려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가정예배를 드리시고 만나송이 수첩에 확인해 주세요. 가정교회 학교 안내입니다. 앞쪽에는 성경 이야기가 있어요. 가운데 드보라의 얼굴을 찾아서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뒷면에는 활동지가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음표 그림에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평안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찬양해.